분명 맞다고!
아이, 모르, 모르고 또 가가지고 <laughs> 튕겼으니까.
분명 맞다!
이게 맞게. <laughs>
어디 빼도 못할 증거가 있는데요?
응?
아까
응? 편집하면 돼.
아!
<laughs> 편집하는 법을 몰라. 편집하는 법을 몰라. 편집하는 슬로우 안 꺼지는데요?
아!
주원님, 존님 안 꺼지는데요?
뭐 하는 거야?
<laughs> 야, 빼콤했다, 빼콤. 너 때문에 빼콤했다. 어, 슬로우 꺼졌다.
아, 슬로우 싫어.
아, 꺼, 꺼진 거야? 되고 있는 거야? 아, 슬로우네.
슬로우. 호이.
아닌가?
호이.
슬로우네.
아, 여기 쉽죠.
뭔가 툭툭 나와 있죠.
여기 안 갈 거야.
하.
이러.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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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꺼져.
이오팔팔 이오팔팔.
<laughs>
허! 시청자분들도 꺼지래요. 나쁘다.
빼고. 시청자 빼고. <laughs> 응, 뒤져.
어? 궁뎅이에 꼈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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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케이.
나 눌러줬다.
또 죽으면 나 몰라. 죽으면 나 몰라.
<laughs> 나 몰라, 뭐야.
죽으라, 죽으면 나 몰라. 근데, 히히. 아, 죽지 마!
<laughs> 뒤져요.
아, 여기.
응, 뒤져요.
슬로우 빡쳐.
슬로우 왜 걸리는 게요?
가지마!
응, 갈 거야.
넌 삼십 점에서 죽을 거다.
응, 오십 점. <laughs> 진짜 오십 점 가.
너 삼십 점에서 죽을 것이다.
응, 오십 점. <laughs>
아, 진짜 삼십 점에서 죽으면 나, 나 예언자인데?
응, 나도 예언자야. 한 칠십 퍼센트가 맞아. 오! 어, 뭐야?
와! 와!
응, 삼십 점 아니야?
그러니까 삼십 점까지 죽을 거라 했잖아.
<laughs> 까지라고 하는데?
아예 가, 가기 전.
어, 갑자기 슬로우 안 걸, 응, 뭐야, 슬로우야?
뭐야!
안, 기모디.
나 터치 안 했는데?
<coughs> 땀 같은 거. 기모디. <laughs>
너는 이십 점에, 이십, 예, 삼십, 삼십 점 전에 죽을 것이다.
응, 사십 점. 삼십일 점 가면 오지구열. 안전하게 갑시다.
여기서 자동으로 가지.
안전한, 안전하게 나가는데 죽을 수도 있다.
여긴 한 바퀴 돌아주는 센스.
두 바퀴 돌아주고.
금개지. 난 금요일 게스트니까 금개 아니냐?
하하. 금괴가 아니라 금개. 꽃게.
자식.
<laughs> 어?
금개.
오.
칠.
응, 사십 점.
칠.
백 점 각인가요? 어, 살아버려.
응, 못 가.
응아! 한 바퀴 돌걸. 응, 사십이 점. 그렇다, 사십이 점. 얘는 틀렸고요.
나 짜증나. 머스탱 안 해.
스케 할 거야? 머스탱?
어스트.
머스탱?
탱 하면은 좀 그런 게 생각나는데. 응, 아니야. <laughs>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
맥주 먹을 때, 맥주 먹을 때 그, 아닙니다. 여기는 그냥 꾹 눌러주면 돼. 그리고 여긴 터치 떼고.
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밖에 못 돌죠.
내 집에 가서
와!
<laughs> 응, 뒤져! 사십구, 어. 구야까지 땄고요. 형아, 미션까지 깨져.
와! 여기까지 왜요? 아, 나 이거 빡치는데. 아, 아, 아!
전전전전전전전! 전으로 가지. 다음에 가지. 아니.
여러분 봤죠? 이분이 지티에이를 있답니다.
언제? <laughs> 너 못 봤지? 호유라. 너
음, 나 본 거 같기도 하고 못 본 거 같기도 해.
봤다 해라.
이게 뭔 개소리야.
어, 본 거 같아, 진짜.
응? <laughs> 어! 여기 불이 다 뒤졌어요.
네?
뭐야, 왜, 왜, 뭐야, 왜 슬로우 꺼졌어?
벌써 이거 나오는 센스.
형 갖다 대니까 슬로우 꺼졌는데? 응, 슬로우 또 걸린 것 같은데 아닌가?
핸드폰에 노래를 불러주세요. 핸드폰도 사랑입니다.
어, 뭐야, 슬로우 꺼졌네?
핸드폰 없으면 못 살아. 핸드폰 없으면 못 살아. 라는 분들이 계셔요. 오케이. 오케이. 왜 또 이거 또 나와?
살아.
이거 마지막 하나 먹어주는 센스.
응, 아니야. 꼭 먹게 돼 있어.
음, 난 게스트는 한 몇 분 정도만 안 되는 것 같아. 나 게스트는. 그치.
주세요.
어,
<laughs> 오케이, 살았다. 이 점 먹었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clears throat> 아, 엠티 감사합니다. 네, 차에서 내렸고요. 잠만, 멈춰. 아, 음. 아, 방치. 오케이, 방치 통과.
채훈아!
네.
어, 정채운이 안 왔어?
왔어요!
어, 근데 왜 소리가 안 나?
말했잖아요.
크게 소리를 질러야지. 아이.
우와, 샀다.
큰 소리가 와야지.
<laughs> 다시 가. 저거, 살아. 오케이. 점으로 넘었어, 여기. <clears throat> 안전하게 갑시다. 음. 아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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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. 오케이. 와, 저거 진짜. 와. 아, 저거 때문에 백 점 못 가냐, 씨. 음. 음. 음.
어. 지금 피아노 출발해요. 내가 애들이랑 약간 간단하게 경도를 것을 좀 했어.
와, 진짜. 와, 야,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기분 좋다.
운동장에서. 우리 일단 남자애들 두 명하고 정재원,
남친하고 노는 거 보니까 난
남자 아니에요.
전우혁하고
그럼 뭐야?
어, 저 모르는 애예요.
가래미, 예언이, 선영이, 나랑 윤지하고 수아랑 여섯 명이.
모르는 애요.
모르네.
엄마?
아이고, 그. 야, 선이야, 그거 줘라, 그 쓰레기.
어. 아니, 삼 대 삼은 아니고
싫어해요. 저 진짜 모르는 애예요.
어.
이 대 이 대 육, 이 대 육.
이 대 육 남자애들 두 명 대
누구야, 누구? 이 대 육.
어?
탈출하자, 탈출. 빨리 탈출해. 빨리 일어나, 나, 나, 나.
타지마! 아씨. 오케이. 또 슬로우 걸려. 다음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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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.
한 바퀴만 돌고. 백 점 가자, 백 점 가자. 아, 이거야? 야, 씨! 야, 씨, 챌린지겠다. 아, 저 슬로우가 안 걸리냐? 아, 쉣.
마우상 손 보실래? 이 마우상 마우상 이거 팽개. 마우상이에요 이거.
겁나 겁나 겁나
마우상이에요.
뭐 쓰, 쓰셨네.
아, 차에서 안 타는데?
안 탔어?
빨리 와!
뭐해? 얘가 이제 이상해, 씨발.
마우상 손 보세요.
네?
아, 쉣.
아니요?
그냥 써.
아니요? 아싸, 성공!
왜?
오늘도 미션 클리어예요.
이거 백호 대박.
냐? 좋아. 오, 야, 야, 화질 개 좋.
야, 왜?
오. 좋아.
아, 내일도 놀고 싶다. 내 남자애들 오면 놀러서.
왜?
아, 귀 싫어.
와,
뭐라고? 안 들렸어.
근데 삼만 애들이잖아.
나 지금 귀 싫어서 귀 막고 있다가.
남자애들이랑 몇 명 모여서 운동장에서 공부하고 놀고.
너? 너? 나 불러볼까, 내일?
근데 나 내일
아, 윤지야, 너 우리 엄마가 너 요가할 생각 없지?
나도. 이거를 왜?
가?
왜? 몰라.
너도 해?
나 한 엄마가 나 시켜.
누가 하면 살 빠져?
살 빠지.
그래, 나 할게.
그러니까 몸매가 좋아지지.
오케이. 우와! 어, 샀다.
담담담담담. 아! 아, 쉣! 아, 쉣.
그래서 니네 엄마가 시켜줄까?
아, 쉣.
이석이 오빠. 맨 처음에 아까 전에 여자인데 목살이 많아. 실제 가방 부서지는 똑같은 가방 보이지?
교복 교복
저기 그거 신 신석호인가? 마석호인가? 아, 마석호. 마, 마석호.
마사코일 수도 있겠다. 마사코 그거 한 번도 못
마석호 이걸?
야, 씨!
아, 그거 그거.
다음 편에.